G2G 영상설교.
자, 오늘은 광고한 대로 멋진 어린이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요, 멋지고 예쁜 어린이가 되기 위해서 하루에 10번 세수를 하고요. 미녀는 잠꾸러기 호호호.
아니야. 야야야야야, 너 얼굴만 깨끗하면은 뭐하냐? 너 수학 20점 맞았지? 목사님, 저는요 한 달 동안 열심히 학원에 다녀서 수학을 100점 맞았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멋진 어린이상은 아마 저에게 주실 것 같네요. <laughs> 너희들은 안 돼. <laughs>
야야야야 야.
거예요.
얘들아, 이제 그만.
100점 맞은 사람 머리 텅텅.
그래, 잘 알았어요. 그런데 준섭아, 너는 멋진 어린이가 되기 위해서 뭘 했니?
저요? 아니 저는 뭐 그냥 예배 드리고 학교 가고 또 뭐 숙제하고요. 뭐
진짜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요, 목사님?
아니 다 그냥 다 똑같았어요. 그냥 우리 엄마가 그러시는데 너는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멋지다고 그렇게.
웃음도 안 나온다. 웃음도 안 나와.
자. 그럼 오늘의 멋진 어린이상의 주인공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clears throat> 여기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 여러분들이 모두가 멋진 어린이들이랍니다. 맨날 상이 사탕이야 그러고서. 헤이 참.
김주영, 너 아까 나 수학 20점 맞았다고 목사님한테 얘기하더라. 너 앞으로 또 그 말 하기 있기 없기 있기 없기.
아우, 너 무섭게 빼지 마. 아니, 성적이 전부가 아니라며 이 시점이라도 최선을 다했으면 된 거라고 자랑하던 사람이 누군데?
아니 근데 우리는 멋지게 어린이상 받으려고 노력이라도 했지. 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사탕 주는 거야? 왜 상 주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야. 아까 준섭이도 그랬잖아. 지도 뭐 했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아니야, 뭐 나 뭐 달라고도 안 했어.
그래?
이상해, 이상해.
<laughs>
뭔가 있어.
이상해? <laughs> 이상해.
이상해.
몸이 이상해.
이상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캡틴 에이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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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얘들아 안녕.
야, 어,
안녕하세요.
기술이 늘었네.
야, 너희들 상 받았구나.
야.
네, 상 받았어요, 에이맨. 아니 근데요, 에이맨.
그게 이상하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성경 속에서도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닌데 아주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이 나온단다.
응?
우리 한번 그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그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니?
정말요?
정말요?
성경 속에도요?
그렇지.
오.
자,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함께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성경 속으로 출발. 다 함께 외치는 거야, 알겠죠? 자,
네.
네.
하나, 둘, 셋! 성경 속으로 출발!
나는 형 에서를 속인 것 때문에 내 고향집에서 도망쳐서 외삼촌 집에서 그렇게 종처럼 무려 20년, 20년, 내가 속아가지고 그 레아를 아내로 맞이하고 지금 생각만 해도 내가 외삼촌 집에 계속 있다가는 내가 모은 저 많은 재산들도 다 뺏기고 아주 거지로 평생 거지로 살 뻔했어. 근데 이게 뭐야? 한밤중에 또 도망자 신세잖아. 근데 설마 외삼촌 라반이 여기까지 쫓아오는 건 아니겠지?
어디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 어우, 너네들 낮에는 똑바로 쳐다보지 말라 그랬지. 저 녀석, 저 나쁜 녀석. 감히 내 딸들과 내 재산을 가지고 도망을 쳐? 감히? 감히? 이 라반을 속여? 너 이제 잘 만났다. 내가 널 가만히 둘 것 같으냐? 이 녀석을 그냥.
라반아, 멈춰라. 너는 야곱의 잘잘못을 따지지 말고 그대로 보내주거라.
야곱!
라반아.
야곱아. 응? 아이, 무슨 내가 너 잡아먹을 사람처럼 그렇게 도망가고 그랬어. 아유, 참. 누가 보면 나 되게 나쁜 사람인 줄 알 거 아니야. 아이고.
아, 외삼촌, 제가 14년 동안은 라헬을 아내로 맞아들이기 위해 정말 소처럼 열심히 일했고, 그리고 6년 동안은 외삼촌의 양들을 그렇게 열심히 돌보면서 지냈는데 저에게 약속하신 돈도 안 주고 양들도 안 주고 정말 제가 거지처럼 평생 거지처럼 살 줄 알았는데 바로 우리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셔서 저희 모든 재산과 또 저의 목숨을 외삼촌으로부터 지켜주셨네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고마운 걸 몰라. 야곱나
라바나.
야곱아.
<laughs>
그러니까 아우 참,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보호하시고 계시는데 내가 무슨 너를 그냥 이렇게 예쁜데 너를 무슨 <laughs> 예쁘다고 하지 너 그렇게 도망가. 나는 그냥 우리 딸들하고 우리 사위 빠이빠이 잘가, 건강하게 지내야 돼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가서 좀 속상해서 그랬던 거지.
얘들아 일로 와. 외삼촌 화 안 났대. 일로 와.
아빠 갈게요.
잘 가라.
아버지 안녕.
그래, 잘 가. 아이고, 저 눈에 밟히는 것들.
어이, 와.
레아. 그래.
아빠.
어디 가서 좀 얼굴 좀 함부로 보여주지 마 좀. 아유,
아빠.
내가 미안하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맨날 남을 속이기만 하는 저를 외삼촌의 손에서 구해주시고 이렇게 많은 재산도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친구들, 수학시험에서 100점을 맞고 얼굴이 예쁘고 잘생기고 또한 운동을 잘한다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도와주시는 걸까요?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 친구들을 선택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정말 그 자체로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매일매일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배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앞으로도 우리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G2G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어때요? 이 에이멘과 약속할 수 있죠?
네, 우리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저희를 특별히 선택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 믿고 따라가는 우리 멋진 G2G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G2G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달 영상설교 퀴즈입니다. 첫 번째 문제. 오늘 영상설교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몇 년 동안 일을 했을까요? 1번 7년, 2번 20년, 3번 14년. 세 번째 문제입니다. 라반은 몰래 도망간 야곱에게 왜 죄를 묻지 않았을까요? 1번 야곱을 너무 사랑해서, 2번 야곱이 자기보다 힘이 센 것 같아서, 3번 하나님께서 죄를 따지지 말라고 하셔서. 지난달 퀴즈 정답자입니다. 은혜의 원천 3교의 소망이샘 강온유 어린이, 은혜의 원천 5교의 소망이샘 홍예인 어린이, 섬김의 원천 7교의 사랑일샘 이은수 어린이, 섬김의 원천 13교의 사랑일샘 남현진 어린이, 생명의 원천 8교의 사랑일샘 안태은 어린이, 기쁨의 원천 3교의 소망일샘 박하온 어린이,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